안녕하세요. 애터미 대표이사 윤용순입니다. AWC라는 프로그램입니다. AWC는요, 애터미 Holistic Care의 약자예요. Holistic은 뭐냐면 전인적인 거예요. 전인적인 거. 다시 말하면 그 사람의 영과 혼과 육과 환경, 이 모든 거를 통틀어서 holistic이라 그래요. 그래서 전인을 care해 주는 거, 그게 우리가 holistic care를 말하는데 이제 우리가 시작하려고 합니다. 요거를 care하기 위해서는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시작한 라이프스타일 의학이라는 그 학회도 있고 하나의 과가 있는데 거기서 다루는 6개의 기둥이라는 게 있어요. 이걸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는 한 분 한 분을 정말 멋있는 전인적인 분으로 만들어 가려고 하는 게 이게 우리 애터미의 이제 목표입니다. 자, 그러면 내가 뭐가 문제인지 알아야 개선이 될 거 아니겠어요? 내가 뭐가 문제인지 알아야 해결이 되잖아요. 그래서 모든 성장의 출발은 자각이라는 데 출발을 해요. 내가 깨달아야 돼요. 내가 깨달아야 그때부터 내가 발전하고 성장하고 이런 거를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전에 그런 거를 평가하는 여러 가지 도구들을 아주 정확하게 우리가 만들려고 합니다. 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 종이에다가 이렇게 막 문제를 풀기도 하고 인터뷰도 하고, 그 다음에 앱을 핸드폰으로 이를 사용이 가능한 분들은 앱을 사용해서 문제를 풀기도 해서 나에 대한 전반적인 수준이나 상태가 이렇게 나와요. 그거를 holistic care의 정보를 다 모으는 여러 가지 시스템을 가지고 그걸 가지고 다 이렇게 처리를 합니다. 이 처리를 해서 그걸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 성장시키고 성장시키고 성장시키는 이런 과정들을 우리가 만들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이제는 전인 케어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애터미 사업자로 한 분 한 분을 우리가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제 자녀들 중에서 과외를 내가 시키겠다. 그럼 과외 선생님을 찾죠. 그럼 과외 선생님이 고졸이다. 시키실 건가요? 서울대다. 시키실 건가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한 분 한 분이 성장을 해서 큐레이터가 돼야 여러분이 성장하고 발전하고 전문가가 되잖아요. 그러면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성장이 안 되면 다른 사람 돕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먼저 애터미에 오신 분들을 우리가 먼저 한 분 한 분들을 우리가 멋있게 만들어 가기 위해서 이런 모든 프로그램들을 우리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2025년에 드디어 AWC 어플리케이션이 시작이 런칭이 됩니다.
제가 지난주에 이 테스트 버전을 봐가지고 부족한 거 계속 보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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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고요. 아마 이제 신청을 받아서 몇 개 센터 위주로 테스트를 하면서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계속 완성도를 높여가려고 합니다. 자, 근데 이것만 가지고는 충분치가 않아요. 충분치가 않아요. 보통은요, 제가 미국에 1년간 교환 교수로 이렇게 연수를 가서 연구도 하고 했었는데, 미국 의료제도와 한국 의료제도와 차이점이 하나 있어요. 미국이나 한국이나 제가 볼 때는 의료 시스템이나 의료 기술은 큰 차이가 없어요. 우리가 잘하는 게 있고 그들이 잘하는 게 있을 뿐이지 수준은 우리나 미국이나 거의 비슷해요. 근데 제가 연수를 이렇게 갔는데요. 저랑 같이 있는 그 미국인 교수죠. 이 교수님이 저한테 그래요. 닥터 윤, 오늘은 긴장해야 돼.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환자가 너무 많대요. 몇 명인데요? 오늘 하루 종일? 오전 오후 20명을 봐야 된대요. 오전에 10명, 오후에 10명을 봐야 된대요. 자기 이런 날 너무 힘들대요. 여러분, 제가 병원에서 진료할 때 오전 오후 합쳐서 몇 명 보는지 아세요? 저 120명 봐요. 근데 20명이면요, 저는 막 노래 부르면서 볼 것 같아요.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다 할 것 같아요. 미국 병원은요, 평균 오전에 한 5, 오후에 5 이렇게 봐요. 좋긴 좋아요. 가면 뭐 집안 얘기도 하고 아들이 뭐 결혼했냐 이런 얘기도 하고 어떻게 사냐 이런 얘기도 하고 진찰을 꼼꼼하게 다 합니다. 그 평가도 꼼꼼하게 다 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진료비가 너무 비싸죠. 미국은 한번 접수해가지고 의사 이렇게 만나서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만 하고 나오셔도 우리나라 돈으로 20만 원 내셔야 돼요. 근데 우리나라는 안녕하세요 그러면 10,000원 내고 나오시죠. 그리고 또 보험이 되면 뭐 몇천 원 내고 나오시잖아요. 그래서 수준은 높은데 어디서 차이가 있나를 제가 확인해 봤어요. 봤더니 미국은 치료를 할 때 약만 주진 않아요. 주사만 주진 않아요. 미국에서는 꼭 한 가지 개념을 갖고 와요. 그게 뭐냐면 예방의학이라는 거예요. 이제 당신이 이렇게 혈당이 높으니까 습관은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밥 먹는 건 이렇게 하셔야 되고 스트레스는 어떻게 관리하시고 이런 거를요, 의사가 앉아서 다 설명해 줘요. 설명해 주고 글씨를 써주고 그리고 쓴 거 다 주고 이런 식으로 진료를 해요. 근데 한국은 이제 하고 싶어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긴 해요. 그래서 우리 AWC에서는요, 미국의 장점, 한국의 장점을 모두 모아서 어떤 진료적인 개념과 그 다음에 습관이나 이런 예방의학적 개념을 모두 담은 프로그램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시면 사전에 이제 복잡하긴 해도 원하시면 자세하게 다 이렇게 설문 쓰시고 여러분들이 동의를 하시면은 그러면 5년치나 10년치 건강보험 데이터가 다 모여요. 또 어디서 무슨 병원에서 약을 먹고 이런 것도 다 한 곳으로 모여요. 그리고 뭐 여러 가지 DNA나 이런 검사도 같이 하고 전문 검사, 정밀적인 검사만 하면 여러분들의 어떤 건강적인 상태를 가장 정확하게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병원 진료가 필요한 분들은 병원을 가라고 할 거고, 그게 아닌 분들은 자기 스스로 이거를 조절할 수 있는 힘을 저희가 제시해 줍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먹을 거, 우리 제품 이런 거 이런 거 먹어야 되고, 습관은 어떻게 어떻게 만들어 가야 되고, 이런 걸 다 제시해 줄 뿐더러 자기 스스로 관리해가는 능력도 우리가 부여해 드립니다. 예를 들면 혈당이 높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제가 병원에서 보면 혈당이 높은 분들은 그냥 당뇨약만 먹어요. 먹으면서 관리라는 걸 잘 안 해요. 관리라는 거 안 하다 보니까 시간이 흐르면 당뇨 합병증이라는 게 생겨요. 합병증은 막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게 생겨가지고요, 어떤 분들은 눈을 시력을 잃고, 어떤 분들은 콩팥을 날리고, 어떤 분들은 손발이 감각이 없어가지고 상처 나가지고 이게 회복이 안 돼서 절단을 해야 되고, 이런 일들이 막 벌어져요. 얼마나 안타까워요. 그분이 평생을 관리만 하면 아무 문제 없이 살 수 있는데. 그래서 스스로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을 저희가 알려드리고 부여해드리면 그분이 거기서 나 할 수 있구나, 나 할 수 있어. 그러면 다른 분들한테 가서 야, 봐, 나 했잖아, 너도 해봐, 이러면서 같이 얘기하면서 우리의 좋은 이런 가치와 회사의 좋은 제품과 회사의 좋은 시스템을 큐레이터로 그분들에게 알리고 알리고 하게 하는 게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이런 목적입니다. 자, 근데 이게 병원이 없이는 불가능해요. 그래서 애터미 병원이 세워집니다. 병원에서 모든 정보를 모아서, 일반 기업이 그걸 하면은 곤란하잖아요. 그래서 병원에서 모든 정보를 모아서 각 사람 각 사람에 대해서 상담도 해주고 얘기도 해주고 이런 거를 드디어 우리가 연말을 목표로, 그래서 저희가 지금 애터미 병원에 대해서 설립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작게 하겠지만 갈수록 전문도를 이렇게 올려가려고 하고 있고요. 여기에 대한 인력이나 시스템이나 프로그램을 계속 우리가 준비를 해서 시작하면 바로 할 수 있게끔 현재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어플리케이션도 있고 그 다음에 이 병원도 있고 여러분들을 평가하는 이런 모든 게 있으면, 그러면 그 다음에 거기서 멈추면 절대로 안 됩니다. 멈추면 우리의 브랜딩이 약해져요. 우리는 계속 성장하고 발전하고 이 모든 거를 우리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사업하시는 모든 분들과 같이 이 협업, 같이 얘기하고 나누면서 이 코웍을 하면서 쭉 진행하려고 하는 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더 멈추면 곤란하죠. 이것만 가지고는 불완전해요. 그래서 우리가 생애 주기별 진단이나 평가에 대한 도구를 또 만들고 있어요. 두 번째는요, 상품에 대한 사용 설명서를 우리가 만들고 있어요. 이거는 지금 전문 인력들이 다 하고 있어요. 의사들이 또 간호사가, 약사들이 모여가지고요, 이거를 팀을 딱 짜가지고 1월 1일부터 시작을 했어요. 이게 뭐냐면 생애 주기별이라는 건요, 각 사람이 가진 여러 가지 주제, 증상이라고 하기도 하고 이런 주제별로 다 나눠요. 나눠서 얼굴 주름, 주름 관리 여러분들 몇 살부터 해야 되는 줄 아세요? 20살부터 하셔야 됩니다. 피부 노화는 20살부터 시작합니다. 주름 관리 이런 거. 여러분들 그러면 이 근육 관리는 몇 살부터 해야 되는 줄 아세요? 근육은요, 30대가 피크예요. 그래서 근육 관리는 40대부터 하셔야 돼요. 그때부터 근육이 점점 점점 이렇게 줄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생애 주기별로 근육이나 면역이나 뭐 여러 가지 스트레스나 수면이나 얼굴 피부나 모발이나 이런 모든 거를 생애 주기별로 언제부터 관리해야 되는지, 습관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먹는 건 뭘 먹어야 되는지, 건강기능식품을 애터미 거 뭘 먹어야 되는지, 이런 걸 우리가 다 지금 주기별로 주제별로 만들고 있어요. 이 주제가 무려 40개나 돼요. 그래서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만들면서 주제를 다 정하고 혹시 다른 나라에 다른 회사에 이런 거 있나 하고는 다 검색을 해봤어요. 오, 신기하게 이거 할만하지 않아요? 이런 거? 전 세계 이게 없어요. 어느 회사도 없어요. 이렇게 하는 데가. 그래서 여기는 예를 들어서 45세인 여성분을 뭐 면역이나 장 건강이나 뭐 여러 가지를 이렇게 쭉 관절이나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면 현재 나이 뭐 55세, 53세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우리의 holistic 애터미 AWC 프로그램을 거치면은 42세로 생체 나이가 바뀌는 일이 벌어지게끔 저희가 하려는 게 목표입니다.
이걸 한번 겪은 이분은 우리 사업을 할까요, 안 할까요? 하죠. 그러면 이거 사업을 할 때 사람들한테 이거를 자세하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그게 큐레이터입니다. 그게 큐레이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이 모든 거를 만들려고 해요. 만들면서 제가 하다 보니까 야, 전 세계에 이게 없어? 그럼 나중에 책을 하나 써야겠다. 제가 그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같이 하는 이 팀들한테 책을 쓴다는 생각으로 해라. 그래서 우리가 정말 전 세계의 사람의 어떤 전인적인 케어를 바꿀 수 있는 터닝 포인트로 생각을 해라. 그리고 이제 여기 좀 몰입을 해라 해서 저희가 이걸 하고 있어요. 자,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 뭐 습관도 있고 상품도 있고 여러 가지가 다 있는데 우리 제품에 대해서 정확한 정보가 없어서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좀 전에도 제가 이렇게 나오려고 하는데 어떤 분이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이 심장 스텐트 한 분이 헤모힘을 먹어도 될까요? 먹어도 됩니다. 네, 스텐트하고 전혀 상관없어요. 그래서 먹어도 됩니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궁금해해요. 그래서 제가 안 되겠다 하고는 지금 상품 사용 설명서를 이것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음식하고 같이 먹으면 안 되는지, 되는지, 어떤 약물을 먹고 있는 사람은 조심해야 되는지, 내가 어떤 질병이 있으면은 이걸 먹을 때 조심해야 되는지, 이런 거를 미리 우리 설명서에 다 이거를 기록을 하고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좋게 우리 홈페이지랑 링크를 해서 3D로 이거를 여러분들이 누르면은 쉽게 정보를 습득할 수 있는 그런 홈페이지를 저희가 구축을 하려고 합니다. 자, 이런 거 하는 회사가 있나요, 없나요? 없습니다. 없어요. 생애 주기별도 없고요. AWC도 없어요. 이거는 전 세계에서 가장 독특한 이런 프로그램 중에 하나입니다.